안녕하십니까, 주식 김선생입니다. 10월 28일 증시가 마감이 됐고요. 오늘 증시는 코스피, 코스닥 모두 급등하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일단 올라간 섹터나 종목이 좀 많았기 때문에 1% 정도의 상승세면은 아마도 특정 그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조금은 어려웠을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특정 섹터의 상승세가 좀 많이 나왔습니다. 일단은 오늘장 상승은 그간 미국장이 계속 올라도 우리나라 장은 이제 빠지는 그런 흐름이 나왔는데, 미국에서 또 빅테크 중심으로 상승세가 좀 나오고, 또 낙폭 과대 영역이기도 하고, 또 삼성전자가 PBR 1배가 이제 지난주에 됐거든요. 그래서 PBR 1배면은 이제 삼성전자를 그냥 다 팔아도, 망해서 다 팔아도 될 만큼의 이제 시가총액에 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전통적으로 역사적으로 그 삼성전자가 PBR 1이었을 때 더 이상 빠진 적은 거의 없었고, 시간을 걸치고 나면은 올라가는 경우가 이제 대부분이었는데, 이제 그러한 것들이 작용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코스피는 최근에 이제 하방 경직성은 좀 보여줬는데 오늘 다시 한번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줬고, 지금 결국에는 21선을 재돌파하는 모습이고, 또 위에 꼬리가 없죠. 그래서 좀 생각보다 강한 흐름을 보여주면서 마무리가 돼서 추가 상승 가능성을 좀 높이는 그런 흐름이 나왔습니다. 최근에 이제 코스닥이 좋지 못한 모습이었는데, 일단은 코스닥도 윗꼬리가 없이 끝까지 강한 흐름이 나왔고, 일단 이런 식으로 이제 마무리가 되면은 이제 삼중바닥 가능성이 좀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인데요. 자, 여기서 반등이 이제 한번 또 강하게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이때 이제 삼중바닥 바닥을 찍을 때 거의 한 2주 가까이는 상승세가 이제 계속해서 진행이 되는 모습이 나왔는데, 자, 이번에도 2주 연속 상승이 나올지 여부가 이제 관심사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전 고점을 돌파를 하는지 여부가 중요할 것으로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저점이 높아진 만큼 고점도 높아지기 때문에 이번에 상승이 나오면은 이제 여기를 돌파를 할 가능성이 있고, 자, 코스피도 마찬가지로 2700 초반 부근이 항상 막히는 모습이었는데, 자, 여기를 돌파를 하는지 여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게 되면은 미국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근데 미국 대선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우리나라 증시가 흔들리고 있는데, 자, 이렇게 된다라면은 미 증시와 상관없이 자, 올라간다라는 그런 결과가 나오거든요. 근데 과연 그런 흐름이 나올지, 아니면 오늘 강세를 보여줬지만 그냥 일시적인 강세고 또 이제 내일 빠질지, 이제 그거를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코스피의 상승은 단연 삼성전자였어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그간 정말 약했는데 오랜만에 3.94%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상승 마감을 하긴 했지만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아마 기술적인 흐름을 정확하게 잘 지켜가면서 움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11선에서 조금 밀리는 모습이 나왔는데 아마 21선에서 그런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 61선에서 그리고 전고점에서 그럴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상승은 삼성전자가 한 65,000원까지 오는 혹은 이제 21선, 그 정도 수준의 상승이 나오고 나서 소폭 조정을 받고 재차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자, 삼성전자 강세에 따라 뭐 희한하게 하이닉스는 이제 빠지는 그런 모습이 나오는데, 철저히 우리 증시는 다른 쪽이 오르면은 다른 쪽은 빠지는, 상대적으로 강했던 쪽이 빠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는데, 오늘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이제 2차 전지주도 굉장히 강세 흐름이 나왔는데요. 이제 LG 에너지 솔루션, 삼성 SDI 등이 오늘 강세를 보여줬습니다. 특히 삼성 SDI가 초강세 흐름이 나왔는데, 그간 LG 에너지 솔루션은 별로 안 빠졌는데 삼성 SDI는 많이 빠졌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수급이 삼성 SDI로 몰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동차 쪽은 이제 기아차가 요번에 실적이 조금 더 좋게 나왔거든요, 현대차보다. 그래서 기아 중심으로 올라오고 나머지는 부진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가 올라옴에 따라서 최근 밸류업, 은행주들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줬는데 죄다 빠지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올라온 종목들이 사실 낙폭과대주가 많아요. 그래서 낙폭과대주들이 올라오면서 그간 좋은 모습을 보였던 종목들은 빠지는 그런 현상이 오늘 나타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코스피 쪽에서 그냥 의미 있는 쪽은 그 삼성전자하고, 그리고 2차전지, 그리고 이제 중국 관련 화학주들, 요런 종목들이 강세 흐름을 보여줬고, 뭐 조선주도 뭐 특별히 이슈는 없거든요. 특별히 빠질 만한 이슈는 없는데 그냥 뭐 그간 별로 뭐 나쁜 모습이 아니었고 준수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아마도 삼성전자나 다른 쪽 테크주들이 올라옴에 따라서 이쪽이 그냥 자연스럽게 빠진 게 아닌가, 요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삼성전자 올라오니까 최근에 그나마 강했던 이제 제약바이오주들도 일제히 약세를 보여줬다. 그런데 이제 제약바이오주도 이제 자세히 보면은 상승 종목 수가 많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뭐 어떻게 봐야 되냐면은, 그러니까 그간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종목들은 이제 죄다, 빠지는 그런 모습이 이제 나타났고, 그리고 뭐 그간 계속해서 안 좋았던 쪽은 이제 올라오는, 그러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정말 매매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예, 그러니까 섹터별로도 한쪽이 빠지면 한쪽이 올라가지만 그 섹터 내에서도 한쪽이 올라가면 또 한쪽이 빠지고, 그래서 정말 힘든 시장인데, 진짜 이럴 때일수록 좀 모멘텀이 있고 실적이 좋은 종목들이 좀 많이 빠졌다 싶으면은 그냥 사놓고 그냥 쭉 기다리는 게 오히려 더 좋은 결과가 나타날 수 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역방향 타게 되면은 지수는 올라가지만 오히려 손실은 더 커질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좀 유의를 해야 됩니다. 매매에. 예, 그리고 그간 조정을 받았던 화장품주들도 이제 조금 좋은 모습 보여줬고, 최근에 항공주 괜찮다는 말씀 많이 드렸는데 항공주들도 계속해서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간 이제 부진했던 종목들 위주로 많이 올라왔고, 많이 빠진 종목들은 많이 빠진 종목들이 올라오고 많이 올라왔던 종목들은 전반적으로 조정이 나왔다. 예, 그 중심에서는 삼성전자, 2차전지 뭐 요런 쪽이 상승을 리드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코스닥도 이런 삼성전자와 2차전지 상승세에 따라서 오늘 에코프로비엠이 무려 9%나 올라오고 에코프로도 5%, 2차전지 쪽이 초강세 흐름이 나왔습니다. 뭐 제가 말씀을 좀 드렸지만 2차전지 쪽에서 대형주를 하려면은 LG에너지 솔루션이나 LG에너지 솔루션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양극재 하시려면은 요새는 엘앤에프가 더 좋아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예, 그리고 에코 삼형제, 에코프로 HN, 에코프로머티, 에코앤드림, 자, 이 종목들도 반등이 좀 크게 나왔습니다. 뭐 나머지 뭐 다른 쪽에서도 이제 반등이 좀 크게 나온 상황이고, 오늘 2차전지가 뭐 상당히 좋았습니다. 예, 그리고 4680 배터리, 니켈 도금 강판, 그래서 TCC 스틸, 동국산업, 삼아 알루미늄 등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2차전지 쪽은 뭐 요새는 2차전지 쪽에서도 한쪽이 오르면 한쪽이 빠지는 모습이 많이 나타났는데, 오늘은 2차전지주들이 대부분 다 좋은 모습을 보이며 마감을 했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2차전지 많이 빠졌을 때 매수 관점으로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거 2차전지와 관련해서는 솔직히 좀 어렵기는 한데, 자꾸 그 트럼프 노이즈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트럼프 나오면 우리나라 배터리에 안 좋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또 한편으로는 뭐 그 앨런 머스크가 뭐 트럼프 로비 활동을 엄청나게 하고 있고 도와주잖아요. 그러면은 테슬라에 유리한 정책을 그나마 그래도 좀 해줄 거란 말이에요. 예, 그러면은 우리나라 거기에 대한 수혜는 또 우리나라 2차전지가 될 수밖에 없는데, 안 좋다라는 얘기도 있고 좋다라는 얘기도 있고 뭐 말이 많은데, 근데 그냥 저는 기술적인 흐름이나 최근 분위기상 2차전지주들이 지난달에 많이 올라온 게 결코 우연은 아닌 것 같다. 예, 그래서 2차전지주는 꼭 매수를 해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린 거입니다. 그리고 이제 반도체 쪽도 오늘 강하게 반등이 나왔는데, 반도체 쪽도 마찬가지예요. 최근에 그나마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종목은 좀 부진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최근에 이렇게 많이 빠진 종목들은 오히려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모습이 나타났다. 이게 삼성전자 효과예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오늘 강하다 보니까 삼성전자랑 연관되거나 아니면은 레거시 제품과 관련된 쪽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판단하기 힘들어요. SK 하이닉스가 또 좋아지면은 또 반도체는 변할 수도 있고, 그리고 삼성전자가 뭐 예전처럼 이렇게 반등이 한번 나와가지고 쭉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은 나오기 힘들 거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워낙 많이 빠져서 반등이 나왔지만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오면은 또 약세를 보여주고 다시 한번 강세를 보여주고 이 기간이 되게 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거는 반도체 쪽은 조금 헷갈린다. 그러나 그런 거와 상관없이 하시려면은 유리기판 쪽이 좋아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오늘 보게 되면은 SKC, JNTC, 필옵틱스 모두 급등을 했는데, 반도체 쪽은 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요 세 종목 위주로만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다른 쪽 건드시지 마시고, 그리고 변압기 쪽, 그쪽도 양호해 보이고, 굳이 여기 반도체 쪽에서 중소형주 선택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AI랑 연관도가 높은 기업들 위주로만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올라가는 종목 이렇게 하지 마시고, 조정을 충분히 받은 종목들 위주로 하시길 바랍니다.
자, 알게 모르게 최근에 보게 되면은 불과 일주일 전까지만 해도 바이오주들이 초강세였거든요. 그런데 알게 모르게 다른 쪽에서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 물론 뭐 반도체주 여전히 안 좋은 게 많지만은 지금 보시면은 반도체주 최근에 많이 올라온 종목도 상당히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도 단기적으로 좀 많이 올라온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들 종목들이 좀 조정을 받으면은 또 다른 쪽에 수급이 갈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강세를 보여줬던 이런 종목들은 삼성전자가 잘 가야지 올라가기 때문에 변동성이 제법 있을 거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이제 또 반도체도 강하고 2차전지가 강하다 보니까 시장의 한 축이라고 할 수 있는 제약바이오가 오늘도 이제 약세였는데요. 일단은 뭐 지금도 여전히 보게 되면은 추세는 유지 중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지지 라인을 보여주는 그런 구간까지 온 종목들이 좀 제법 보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바이오주들이 빠지면은 다른 쪽이 이제 올라가는데, 문제는 얘네들이 빠지니까는 예전에 부각을 못 받았던 그런 바이오주들이 막 올라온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게 또 막 헷갈리기 시작을 하는데, 뭐 어찌됐든 지금 보게 되면은 반도체 쪽에 좀 많이 올라온 종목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자, 그 종목들이 빠지면 아마 바이오 쪽으로 수급이 다시 돌아올 겁니다. 예, 그래서 최근에 이제 제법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가 빠진 그런 바이오주들 한번 눈여겨볼 자리에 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이 1차 변곡점인 것 같은데, 지금 보게 되면은 여전히 펩트론은 정말 강한 모습이고, 보로노이는 지금 이틀간 좀 하락이 나오긴 했지만은 내일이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이 저점을 높이느냐 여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 뭐 저점이 높아지고 고점이 조금이라도 높아지면은 얘는 여기서 turnaround 할 가능성이 있고, 알테오젠은 지금이 이제 턴하는 자리 같아요. 예, 그리고 펩트론은 좀 아리까리한 그런 구간에 와 있고, 올릭스 같은 경우에는 이틀 동안 이제 급락이 나왔는데, 결론적으로는 21선에서 지지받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최근 바이오주 중에서 가장 추이가 좋은 종목이 올릭스거든요. 그래서 요번 조정에 매수를 해본다라면은, 바이오주 중에 매수를 해본다라면은 올릭스가 좀 괜찮아 보이지 않나. 그리고 기술 이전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고, 연내에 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연내가 두 달밖에 안 남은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그게 나오기 전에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으면은 조심할 필요도 있지만, 나오기 전에 지금 주가가 많이 빠져버렸잖아요. 그렇다면은 나올 게 아직 한두 달은 남아 있으니까는 다시 한번 모멘텀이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21선 부근에서 이제 지지를 받는 종목들 위주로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올릭스나 GI 이노베이션, 자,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대부분 다 21선 근처 와 있죠. 예, 얘네들 다 올라가기만 하면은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고, 자, D&D 파마텍은 좀 아쉬운, 예, 그러한 흐름이 나왔는데 오늘 뉴스가 나와서 그래요. 뉴스가 안 나왔으면은 좋은데, 아무튼 뭐 호재성 뉴스니까 뭐 오늘 빠지긴 했으나 한번 다시 한번 좋은 흐름을 기대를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간 좋은 모습을 보이다 이제 급격히 꺾인, 예, 그런 바이오주도 일부 몇 개 보이기는 하나 아직까지는 양호한 종목이 더 많다. 예, 그래서 지금 ABL 바이오도 그렇고 이제 대부분 21선 근처에서 지금 놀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21선 근처에서 아까 보셨던 종목들이 잘 버텨준다라면은 아마 바이오 쪽도 수급이 제가 봐선 내일은 아닐 것 같고, 예, 한 2, 3일 정도 있다가, 예, 올라오지 않을까, 뭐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바이오주 올랐다가 빠지는 종목도 이제 관심을 갖자. 예, 그래서 계속해서 조정을 받으면은 사고, 올라가면 파는 전략, 요게 이제 유효하다. 그래서 지금 봐야 되는 거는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2차전지는 최근에 계속 빠질 때마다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그 타이밍이 조금 늦어졌지만 결국 오늘에서야 이제 나타났고, 그래서 2차전지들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반등이 시작되고 어느 정도 상승이 이제 나오면은, 그러면은 지금 바이오 쪽이 빠지잖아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이제 많이 빠지기 시작했으니까 이제 얘네들을 이제 조금씩 이제 매수를 해봐야 되는 거고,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아리까리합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반도체는 최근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종목이, 예, 좋은 종목이다라고는 보는데, 예, 걔네들도 많이 올라온 상황이에요, 바닥에서. 그래서 걔네들이 또 빠지기 시작하면은 또 바이오주들이 올라옵니다. 예, 그래서 반도체는 아직은 조금 헷갈린다. 예.
그래서 반도체는 뭐 삼성전자가 계속해서 반등을 보여주면은 오늘 강세를 보인 종목이 계속해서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겠지만 우리가 삼는 주요 종목은 이미 많이 올라왔다. 그래서 자, 그런 종목이 조정을 받으면은 뭐 2차전지가 더 올라가든 바이오 쪽이 올라가든 막 그럴 거예요. 그래서 자, 지금 타이밍에서는 저점으로 매수를 해볼 만한 종목은 바이오 쪽, 그리고 2차전지는 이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혹시나 없는 분들은 뭐 오늘 완전 막 따라잡기보다는 내일 조금이라도 빠지면은 뭐 다 담기보다는 조금만 담아보는 그런 전략이 어떨까, 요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이게 이제 어떤 분들은 오늘 시장이 급등을 했지만 손실이 좀 커졌을 가능성도 있어요. 왜냐면은 최근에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종목들이 이제 급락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이제 그렇죠. 반면에 최근에 손실이 커졌었던 분들은 이제 손실이 줄어들면서 혹은 최근에 매수하신 분들은 수익이 나는 그런 현상이 좀 나올 텐데, 어찌됐든 정말 어려워요. 이게 뭐 다 같이 올라가면은 참 좋겠는데 그렇지 않고 한쪽이 올라가면 한쪽이 빠지고 막 이러니까 너무나 혼란스럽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개선이 되려면은 적어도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돌아와 줘야 되고 거래대금이 많이 터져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이제 그런 기미는 안 보인다. 예, 그래서 관건은 외국인인데 지금 삼성전자 외국인이 매수로 전환이 됐습니다. 얼마 안 돼요. 148억밖에 안 되는데 아니네요. 예. 금액으로 이렇게 봐야죠. 예, 그래서 뭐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닌데, 뭐 어찌됐든 이제 매수로 전환했다라는 게 중요하죠. 예, 그래서 외국인 매수세가 확실하게 많이 들어오면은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또 삼성전자가 안정적이면 지수가 안정적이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이 좀 잘 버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러한 모습이 향후에 나타나는지 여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변곡점이 또 나타났는데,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좀 기대가 되는 바이고요. 항상 말씀을 드리겠지만 빠지는 종목에 집중해라. 올라가는 종목에 집중할 필요 없습니다. 걔네들 언제 빠질지 몰라요. 그래서 오늘 강하게 올라온 종목이나 아니면은 최근에 빠지기 시작한, 그쪽에만 집중해 주시고 이미 많이 올라온 것은 제외를 하시고 보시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러한 것들이 판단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010-6471-6167번으로 숫자 7번 문자 주시면은 해당 종목들 언급을 드리니까 많이 문자 주시고요. 뭐 매매 방법이라던가 또 rebalancing 관련된 방법도 저희가 무료로 알려드리니까요. 자, 부담 없이 숫자 7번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 외에도 저희가 제작한 AI 전자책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필요하신 분들은 전자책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저희가 발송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